오늘은 자트리 원단을 이용해서 방석 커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방석 커버를 만들려면 먼저 방석이 몇 센티미터인지 자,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음, 사십육 센티미터네요. 그러면 양쪽에 이 센티미터씩 여유분을 줘서 오십 센티미터를 잘라보도록 할게요. 반대쪽은 몇 센티미터인가 볼게요. 반대쪽은 오십 센티미터니까 오십사 센티미터를 잘라보겠습니다. 오십 센티미터와 오십사 센티미터를 재어볼게요. 두 장에 두 장을 반을 접어서 두 장을 만듭니다. 두 장에 오십 센티미터와 오십사 센티미터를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은 오십, 오십 센티미터 표시를 하고 이쪽은 오십사 센티미터를 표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잘라줍니다. 그린 선대로 잘라서 한쪽엔 지퍼를 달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두 장 중에 한 장을 반으로 자릅니다. 가운데다 지퍼를 달 거예요. 자, 그러면 한 장과 두 장이 됐죠. 가운데다 지퍼를 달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퍼 달아갑시다. 자, 지퍼를 달아볼까요? 지퍼 다는 노루발로 갈아보겠습니다. 이거는 혼솔 지퍼 다는 전문적인 노루발입니다. 이거는 혼솔 지퍼라고 하는데요. 지퍼를 달았을 때 밖에서 보이지 않게 하는 지퍼입니다. 자, 전문적인 혼솔 지퍼 노루발로 혼솔 지퍼를 달아볼게요. 아, 만약에 혼솔 지퍼가 없으시다면 한쪽 면만 사용할 수 있는 노루발이 있습니다. 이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달아볼까요? 반대쪽도 두 장을 나란히 맞춘 다음 자, 평평하게 놓고 박음질을 해볼게요. 그래서 지퍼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밖에서 지퍼 단 모습이 보이지 않죠? 위에서 볼까요? 밖에서는 지퍼 단, 지퍼 단 모습이 보이질 않습니다. 숨어있는 지퍼 이빨이 숨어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일반 평평한 노루발로 갈아볼게요. 우리가 흔히 쓰는 기본적인 일반 노루발입니다. 이것으로 자, 아까 두 장 재단한 것을 사이즈를 맞춰보도록 할게요. 지퍼 다는 쪽에 이쪽에 시접에 여유를 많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좀 짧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두 개 맞춰서 가위질을 해볼게요. 두 장을 놓고 나란히 가위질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지퍼 끝은 잘라버려도 됩니다. 자, 다시 박음질을 해볼게요. 재단된 하나는 지퍼가 달려있는 쪽이고 하나는 지퍼가 달려있는 쪽을 두 개를 나란히 놓고 갈아봅니다. 이렇게 사면을 봐가지고 지퍼 시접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걸 뒤집어 볼게요. 뒤집을 때는 모서리를 이렇게 접어서 뒤집습니다. 모서리를 사각으로 탁 접은 다음 네 군데를 다 먼저 이렇게 해놓고 뒤집어 볼게요.
그리고 지퍼를 올려볼게요. 자, 사각의 방석 커버가 됐죠? 지퍼를 열고 방석을 넣어 볼게요. 긴 쪽과 짧은 쪽이 있으니 잘 맞추어서 넣어 볼게요. 자, 여유분이 없이 자, 이렇게 들어가야 방석이 평평해지고 예뻐지겠죠? 이렇게 자, 넣습니다. 그리고 지퍼를 올려볼까요? 자, 이런 방석 커버가 완성된 것이 보이시죠? 지퍼 꼬다리만 보이시고 숨어 지퍼가 숨어 있어서 안 보이고 고급스럽게 나왔죠? 아주 쉽게 만드는 방석 커버였습니다.